출력 이 메가와트의 대형 실험용 원자로가 준공되었습니다. 착공 삼 년 만에 완공된 이 원자로는 방사선 동위원소의 대량 생산과 원자력 관계 기술요원 양성에 기여하게 될 것입니다. 백두진 국회의장의 초청을 받고 우리나라에 온 콜럼비아 의원단은 우리 국회 지도자들을 예방하고 두 나라의 우호 증진을 다짐했습니다. 우리나라 최초의 신부이며 개화의 선각자인 김대건 신부의 동상이 한강변 절두산 천주교 성당 앞에 세워졌습니다. 전국 우수상품 전람회가 서울 장충단 공원 광장에서 열렸습니다. 산업경제신문사가 마련한 이 우수상품 전시회는 전국 사백오십 개 업체로부터 십오만여 점의 상품이 출품되었습니다. 시인 박목월 씨가 올해 스승의 날 고마우신 선생님으로 뽑혔습니다. 사랑의 손길로 우리를 가르쳐 주시고 이끌어 주시는 스승의 은혜는 항상 우리들의 가슴 속에서 잊혀지지 않습니다.